안녕하세요. 깻잎, 이렇게 먹으면 몸에 독이 됩니다. 오늘은 깻잎과 함께 먹으면 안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굴, 전복 같은 어패류입니다. 식중독 위험이 있고 깻잎의 성분이 어패류의 칼슘과 만나 신장 결석을 만들 수 있어요. 두 번째, 아이스크림, 냉면 등 차가운 음식입니다. 깻잎과 성질이 달라 위장이 놀라 소화불량을 일으키기 쉽습니다. 세 번째, 치킨, 튀김처럼 기름진 음식입니다. 깻잎의 항산화 성분을 방해하고 영양소 흡수를 막을 수 있어요. 네 번째, 우유나 치즈 같은 고칼슘 식품입니다. 깻잎의 성분과 만나 또 다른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다섯 번째, 과도한 철분제입니다. 깻잎 자체에 철분이 많아 철분제를 과하게 먹으면 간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. 이제 깻잎, 몸에 좋은 꿀조합으로 똑똑하게 즐겨보세요.